안녕하세요. donggusam!입니다. 오늘은 근시와 심리적 요인에 대해 공부하고 관련된 동종의학 치료제도 간략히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근시와 관련된 마음은 어떤 마음들이 있을까 궁금하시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근시는 흔히 눈의 근육이 수축할 때 발생하는 시력 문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근시가 단순히 신체적인 원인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요인과도 관련이 있다는 점을 아시나요? 근시와 심리적 충격. 어린 시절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하면 우리의 눈은 무의식적으로 그 장면을 차단하려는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반응으로 인해 눈의 근육이 긴장하고 수축하면서 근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처럼 심리적인 요인이 신체적 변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은 흥미로운 사실입니다. 현재에만 초점을 맞추는 시각. 근시는 가까운 사물은 선명하게 보이지만 먼 곳은 흐릿하고 불투명하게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심리적으로도 해석될 수 있는데요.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나 두려움이 클수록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현재에만 집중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근시는 불안정한 미래를 피하고 현재의 상황에 초점을 맞추려는 심리적 반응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시와 관련된 성격적 특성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근시를 가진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내성적이며 혼자 있는 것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부끄러움을 많이 타거나 사소한 것들에 집착하는 모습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려는 심리적 성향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알아볼 것은 자기 이미지와 근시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근시는 자기 자신에 대한 이미지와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선명한 자기 이미지에 대한 두려움이나 결핍이 있는 경우 무의식적으로 자신을 보호하려는 기제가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사람들은 외부 세계보다 자신의 내면으로 숨으려는 경향을 보이며 이는 시각적인 근시와도 연관될 수 있습니다. 그럼 동종요법에서의 근시 치료에는 어떤 remedy들이 대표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지 간단히 알아볼게요. 개인의 감정 상태와 신체적 특징에 따라 적절한 remedy가 다를 수 있지만 대표적인 예는 다음과 같습니다. 포스포러스는 개방적이고 감수성이 강하지만 쉽게 피로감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빛에 민감한 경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칼카레아 카보니카는 쉽게 불안을 느끼고 현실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특히 새로운 환경에 대한 적응이 어려운 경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실리카는 완벽주의적이고 수줍음을 많이 타는 성향이 있으며 자주 긴장하는 사람들에게 유용합니다. 나트룸 뮤리아티쿰은 감정을 억누르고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성향이 강한 경우에 도움이 됩니다. 근시는 단순한 시력 문제가 아니라 심리적인 요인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 근시가 있다면 자신의 내면과 감정을 돌아보는 것도 하나의 해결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동종요법에서 적절한 remedy를 선택하여 신체적, 감정적 균형을 맞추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시력뿐만 아니라 마음의 시야도 넓히는 노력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